이상한 소리가 납니다. 예. 내가 주문한 컴퓨터가 늦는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, 오늘 세팅하고 뭐 이것저것 다 해보면서 완벽하게, 아주 완벽하게 세팅 조립 다 해놨거든요. 근데 마지막에 요거 앞에 제가 선정리한다고 요 앞에 프론트 먼지망 요거를 분리를 하고 조립을 하는데, 팬이 아까는 서글서글 돌다가 지금 잘 돌죠. 요 앞에 먼지망 필터 쪽에 요 거북이 등껍질 모양 요 살이 있습니다. 살. 요 살이 지금 눌리는 게 보이나요? 붕 떠가지고, 붕 떠 있어요. 지금 붕 떠 있어서 요게 팬을 이렇게 누르고 있습니다. 스글스글스글스글하게 이렇게 눌러요. 그러다 보니까 <laughs> 팬이 멈춥니다. 예, 팬이 멈춰요. 요거를 뒤집어 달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이 방향성이 있습니다. 아래쪽 홈하고 프론트 이 먼지 필터망 요쪽 홈이 하나 있어가지고 요 방향을 맞춰서 달아줘야지만 정상적으로 위에도 프론트 마감이 깨끗하게 정리가 되는데, 나는 처음에 팬이 불량인 줄 알았어. 팬이 불량인 줄 알고, 야, 이거 또 바꾸려면은 또 선정리 다시 해야 되나 싶었는데 알고 봤더니 여기 닿는 소리더라고요. 그래서 몇 번을 시도를 해봤는데 안 돼. 안 돼, 안 돼. 그래서 요거는 우리 케이스 담당, 우리 부장님께 따로 카톡을 해놨고, 지금 또 소리 나죠? 내 손가락 보여? 손가락으로 이렇게 살을 눌러주면, 이 사이를 벌려주면 소리가 안 납니다. 팬 잘 돌아요. 얘가 눌려가지고 요거는 제가 교환 신청해가지고 변경해서 마무리해서 나갈 수 있도록. 벌써 지금 시간이 7시 반이 넘었어요. 저녁 7시 반이 넘어서 우리 담당 부장님이 퇴근하셨을 시간이라서 내일 요청하면은 내일 택배가 또 보낼 거잖아요. 그럼 또 모레 받아서 모레 교체를 해야 되고, 그럼 또 날짜가 하루 이틀, 이틀 밀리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보통은 한 3일에서 5일 정도 소요가 된다고 이제 안내를 드리고 하는데, 이럴 경우에는 이틀 정도가 더 잡히니까 아무래도 내가 컴퓨터를 구매하고 정상적으로 완벽한 컨디션의 컴퓨터를 받기 위해서는 적어도 플러스 알파 이틀 정도? 이틀 정도는 시간을 여유롭게 잡는 게 좋겠다. 그래요. 오늘 누구라도 이런 경우는 생길 수 있습니다. 또 완벽한 제품도 없고 이 공산품은 불량률이 없을 수가 없어요. 없을 수가 없어서 오늘 요렇게 간단하게 짤막한 에피소드 하나 소개해 드렸습니다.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안녕!